여러분 안녕하세요. 아, 아니지. 너네 잘 들어왔지? 오, 이윤석 웬일? 이은이, 너 뭘 들은 거야? 내가 오늘 실시간에서 징계한다 했잖아. 딸기 hi. 성훈 돌돌 hi. 다 왔네. 이제 징계하자. 솔직히 징계는 좋아하는 사람 말하기니까 이런 순으로 말하자. 잔말 말고 하셔. 그럼 나는 아니겠네. 응? 뭐? 아, 다음 민지. 민지 힘내. 이제 다음 차례인 이은이. 이은이, 너도 힘내. 왜 이렇게 일이 꼬이지? 이제 딸기. 그럼 김손돌 너 차례야. 아, 그렇구나. 100개 바꿨어. 이제 성은이. 나? 나는 2편에서 계속됩니다.